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번 추석 어떻게 좋은 계획 세우셨습니까? 뭐 고향을 방문하시는 분도 있고 또 멀리 갔던 자녀들이 돌아와서 같이 어떤 가족으로서의 또 확인하는 이런 분들도 계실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렇게 연휴가 길은 가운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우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무슨 방송에 좀 나온다든지 무슨 특집 같은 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기도 하죠. 근데 이번에는 아직 임영웅님의 소식이 들리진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추석을 앞두고 임영웅님의 라이브 방송 계획도 아직 안 나오다 보니까는 뭔가 좀 없을까 이러던 차에 어떤 팬분이 한 분이 이런 제안을 하는 걸 제가 얼핏 봤습니다. 이번에 9월 9일 날, 추석 첫날이죠. 첫날 우리 같이 임영웅 콘서트를 같이 보면 어떠냐? 그런 계획을 살짝 말하는데, 그것도 괜찮겠다. 마침 그것과 연결돼서 티빙에서 임영웅님 콘서트 실황 중계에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번 추석에 임영웅님 팬들이 뭔가 같이 함께 임영웅님을 응원하고 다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이 얘기입니다. 오늘 아이뉴스24에서 추석 연휴 뭐 보냐 하면서 티빙 임영웅 서울 콘서트 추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콘서트 감상할 경우에 추첨을 통해서 영화 예매권 스페셜 굿즈도 증정한다는 소식입니다. 재밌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네, 티빙이 추석 연휴 기간 강렬한 재미를 선사하기 위해서 오는 9일부터, 9일부터입니다. 추석 연휴 추천 콘서트 기획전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임영웅 단독 콘서트, I'm Hero 서울 편인데요. 해당 콘서트는 지난 14일 티빙 생중계 당시에 점유율이 96%군요. 96%를 기록한 바가 있는데요. 뭐 제가 보기엔 10번 보신 분도 있을 거라고 보는데 봐도 봐도 재미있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이번에 가족들이 같이 오면은 가족들과 같이 보는 건 또 어떠냐 이거죠. 자녀들과 함께, 야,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저 친구야. 노래 잘하지 않니? 같이 한번 볼까?
3시간 푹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9월 9일 날 8시 정도부터 콘서트를 같이 보면 어떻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 아름아름 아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뭐 두 번째 티빙에서 얘기하는 것은 유미의 세포들 시즌 1, 2라는 게 있고, 세 번째 짱구는 못 말려 분도 지금 나온다고 하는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네, 임영웅 팬들한테는 이 부분 이거를 보고 나서 선물도 받고 또 가족들과 같이 보면 어떻겠느냐, 이런 생각도 가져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특별한 계획이 없다면은 네, 9월 9일 날 8시 정도쯤에 임영웅님 팬들이 같이 티빙을 보면서 으쌰 으쌰 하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 뭐 만약에 임영웅님이 그 전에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고지를 한다면 또 그걸 봐야죠. 당연히. 당연히 봐야 되는데 아직 라이브 방송 고지가 안 나와서 제가 9월 9일 날 8시를 한번 제안을 하면서 같이 임영웅 팬님들이 가족과 함께 임영웅 콘서트를 또 한번 보는 것도 이번 추석에 또 한 번의 재미가 아닌가, 즐거움이 아닌가. 또 자연스럽게 우리 가족들한테도 내가 좋아하는, 엄마가 좋아하는, 아빠가 좋아하는 이 콘서트 한번 같이 보자, 이렇게 제안해보는 것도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나왔는데 대체적으로 지금 티빙에서는 이번에 I'm Hero부터 해서 기획전을 하는데 임영웅님 콘텐츠가 가장 앞에 이렇게 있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임영웅 콘서트부터 네, 티빙 추석 랜선 여행 가이드 해서 지금 대대적으로 내놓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뭐 임영웅님 다시 보고 싶죠? 보고 싶은 거는 제가 보기에는 임영웅님 콘서트 실황 중계를 보면서 또 한번 그 매력 속으로 빠져드는 것도 괜찮겠다 차원에서 오늘 아침에 티빙의 이런 제한된 이 이벤트가 나오다 보니까는 그것과 연결시켜서 그러면 기왕이면은 임영웅 팬들이 같이 보는 것도 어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